건강한 아름다움을 드리는 아르뜨 유원장입니다. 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십삼 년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꽃들도 너무 아름답게 피고 야외로 소풍 가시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 마스크를 벗게 되면서 이제 기분도 홀가분한데, 그런데 솔직히 거울 보면 좀 마음이 무거우시죠? <laughs> 그동안 잘 가리고 다녔었는데, 그죠? 그럴 땐 고민하지 마시고 아르뜨 유원장과 상의하시면은 무거운 마음도 다시 가볍게 날아다닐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월 이벤트는 목주름 결쎄라입니다. 요즘 부쩍 목주름 문의도 많으시고, 어, 그래서 사월 이벤트로 목주름 결쎄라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음, 목주름 결쎄라는 기본적으로 흉터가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수술을 하든 실을 넣든 하다못해 레이저를 하더라도 피부가 건강한 상태에서야 결과도 자연스럽게 잘 나오고 오래 유지되고 더군다나 부작용도 없습니다. 그래서 목주름 치료도 피부를 다시 건강하게 재생시키는 결쎄라가 그 시작이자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쎄라는 간단한 주사 치료라서 흉터 전혀 없고 콜라겐, 엘라스틴 재생치료라서 약간의 붓기는 있을 수 있는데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목 가로주름은 나이 상관없이 우리 누구나 있습니다. 애기들도 어린이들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목 관절로 접히는 부위이기 때문에 나이 상관없이 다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목의 피부도 이제 지방층도 점점 얇아지면서 탄력을 잃게 되고, 그래서 가로주름도 깊어지고 세월이 더 가면 이제 피부도 점점 흘러내리고 이때부터는 이제 자글자글한 세로주름도 보이게 되실 겁니다. 보시면 젊었을 때는 목주름도 굴곡 없이 매끈하고, 예, 가로주름도 잘 보면 흔적만 살짝 보이는 정도인데, 세월이 가면서 목 피부 자체가 얇아지면서 이렇게 아래로 늘어지는 거죠. 아래로. 어, 가로주름은 더 깊어지고 윤곽도 울퉁불퉁해지죠. 어, 미세한 세로주름도 보이기 시작하시게 될 겁니다. 어, 천하의 오드리 헵번도 세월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죠. 네, 목을 젊었을 때, 세월이 갔을 때 보시면은 뭐 확연히 보이시죠. 음. 세로주름도 더 깊어지고, 어, 이렇게 넥밴드도 뚜렷하게 보이실 겁니다. 오드리 헵번은 성형 안 하는 걸로 유명한데, 아, 감히 한 말씀 드리면 쓸데없는 고집은 안 부리시는 게 좋습니다. 비유를 하면 우리 치매 증상을 늦추는 치매 치료약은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빨리 최대한 일찍부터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본인도 가족도 높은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누구나 예외 없이 노화라는 증상은 생기죠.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서 관리하는 게 남은 삶보다 삶의 질이 높게 유지하면서 사실 수 있습니다.
이십 대 후반 삼십 대가 되면은 가로주름이 이제 점점 더 깊어지죠. 이렇게 어, 이분처럼 좀 체형이 통통하신 분들은 주름이 더 깊어 보이실 거예요. 어, 중년에 접어들면서 이제 세로주름도 세로결도 슬슬 보이다가 이렇게 노년이 되시면은 뭐 가로주름, 세로주름이 참 문제가 아니라 이제 굵은 넥밴드도 보이시죠. 거의 턱 끝에서 여기 가슴뼈까지 길게 연결이 됩니다. 이 정도 되면은 뭐 결쎄라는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 수술도 필요하신 정도시거든요. 수술은 우리가 귓볼 앞에서부터 이렇게 뒤를 따라서 헤어라인 뒤쪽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피부를 살짝 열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이 근육들 자체를 당겨줍니다. 어, 그리고 남는 피부도 살짝 제거하고 흉터는 거의 안 보이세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잡혀있는 부분 따라서 가기 때문에. 이 수술의 장점은 목주름도 제거가 되지만 여기 우리 심술보, 어, 심부볼로 생겨 이, 이 쌓이면서 생기는 이 마리오네트 주름도 많이 개선이 되죠. 이 부위까지 같이 당겨주기 때문에. 어, 굵은 가로주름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필러로 가볍게 치료하시는 데가 많습니다. 이때는 잘못하면 오돌도돌한 이 필러 노즐이 생각보다 오래 갈 수 있습니다. 몇 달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필러로도 많이 치료하고 했는데 이제는 거의 결쎄라 위주로 치료하고, 어, 필러는 아주 가끔 꼭 필요한 분들만 소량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직후에 필러로 치료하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해지시죠. 이거 생각보다 오래 가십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은 많이 권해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주름하면 무조건 보톡스로 치료된다고 생각하시고 보톡스를 많이 놔달라는 분이 계신데 이거는 말 그대로 일시적이지 근원적인 치료는 아니세요. 그래서 뭐 중요한 행사나 미팅이 있을 때는 우리가 그 행사를, 이벤트를 위해서 뭐 일회성으로 맞는 건 저도 이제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근원적인 치료가 아니라는 거는 알고 하셔야 되고, 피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울퉁불퉁하고 섬유 조직이 생각보다 오래 유지될 수가 있다는 장, 장점이 아니죠. 단점이죠. 어. 그리고 요즘 워낙 이게 마케팅을 많이 하셔서 이런 리프팅 장비들, 뭐 초음파 장비든지 고주파 장비든지 어, 이걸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많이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치료 직후에 붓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전후까지는 주름이 개선돼 보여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리프팅 레이저 장비는 기본적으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요. 어, 미세한 지방층도 없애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반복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치료는 아닙니다. 매선실도 보시면은, 어, 효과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크지 않습니다. 이런 불편한 점이나 비용도 뭐 적지 않으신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결쎄라를 하게 되면은 오른쪽 왼쪽 비교해 보시면은 텍스처 자체가 좀 튼튼해 보이시죠? 피부가 좀 도톰해졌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물론 뭐 가로주름은 백 퍼센트 없을 수는 없습니다. 뭐 어느 정도 우리가 개선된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 보시면은 넥밴드가 굵은데 이것도 역시 피부가 얇아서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결쎄라로 피부 텍스처 자체가 도톰해지고 건강해지면은, 어, 넥밴드도 음영도 많이 줄고, 더군다나 이분은 이제 보톡스 시술도 같이 해서 그 효과가 더 증대된 분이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단위로 두 번 받으셨어요. 목 결쎄라 치료를. 텍스처 많이 좋아지셨죠. 어, 피부 자체가 되게 건강해 보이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피부 톤도 밝아 보이시고, 이렇게 이제 세월이 갈수록 우리가 근원적인 피부를 건강하게 하는 치료가 뭐 목뿐만 아니라 얼굴 전반적으로도 가장 기본이 돼야 되는 치료입니다. 어, 이분도 보십시오. 뭐 햇빛을 많이 보시는 분 같죠. 뭐 골프를 많이 치셨, 치셨든지 아니면 뭐, 어, 해외, 해외에 계시는 분들이든지, 예, 이런 분들도 보시면 텍스처가 많이 좋아지신 게 보이실 겁니다. 가로주름도 굵은 거 외에는 좀 미세하게 줄어 보이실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얼굴에 생기든 목에 생기든 바디 쪽에 생기든 기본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주름은 다 비슷한 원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부 자체가 얇아지면서 중력으로 아래로 처지고, 그러면서 표정이나 반복적인 운동으로 그 부위가 피부 중에서도 얇은 부위가 접히면서 그 부위가 계속 더 깊어지고 고착화돼서 거의 흉터처럼 돼버리는 거죠. 이분도 칠십 대이신데 이마주름 역시 결쎄라로 많이 좋아지셨죠. 이분도 눈가주름, 음, 많이 좋아지셨죠. 마리오네트 주름도 많이 사라진 걸 보이실 겁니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목주름이든 얼굴에 생긴 주름이든 바디에 생긴 주름이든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얇아져서 생기는 주름들은 기본적으로 결쎄라 치료가 제일 첫째 선택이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쎄라는 주사 치료이기 때문에 흉터가 없고 깊은 가로주름에도 얇은 세로주름에도 어, 그리고 피부 텍스처 자체가 촉촉하게 결이 개선이 됩니다. 그리고 즉시 일상 복귀 가능하시고 붓기는 하루 이틀 살짝 있으실 수 있습니다. 어, 항상 여러분들은 기본부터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저희 아르뜨는 항상 여러분에게 건강한 아름다움만을 권하고 어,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사월 이벤트는 목주름 결쎄라입니다. 어, 많은 분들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아름다움을 드리는 아르뜨 유원장입니다. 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십삼 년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꽃들도 너무 아름답게 피고 야외로 소풍 가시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 마스크를 벗게 되면서 이제 기분도 홀가분한데, 그런데 솔직히 거울 보면 좀 마음이 무거우시죠? <laughs> 그동안 잘 가리고 다녔었는데, 그죠? 그럴 땐 고민하지 마시고 아르뜨 유원장과 상의하시면은 무거운 마음도 다시 가볍게 날아다닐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월 이벤트는 목주름 결쎄라입니다. 요즘 부쩍 목주름 문의도 많으시고, 어, 그래서 사월 이벤트로 목주름 결쎄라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음, 목주름 결쎄라는 기본적으로 흉터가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수술을 하든 실을 넣든 하다못해 레이저를 하더라도 피부가 건강한 상태에서야 결과도 자연스럽게 잘 나오고 오래 유지되고 더군다나 부작용도 없습니다. 그래서 목주름 치료도 피부를 다시 건강하게 재생시키는 결쎄라가 그 시작이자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쎄라는 간단한 주사 치료라서 흉터 전혀 없고 콜라겐, 엘라스틴 재생치료라서 약간의 붓기는 있을 수 있는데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목 가로주름은 나이 상관없이 우리 누구나 있습니다. 애기들도 어린이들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목 관절로 접히는 부위이기 때문에 나이 상관없이 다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목의 피부도 이제 지방층도 점점 얇아지면서 탄력을 잃게 되고, 그래서 가로주름도 깊어지고 세월이 더 가면 이제 피부도 점점 흘러내리고 이때부터는 이제 자글자글한 세로주름도 보이게 되실 겁니다. 보시면 젊었을 때는 목주름도 굴곡 없이 매끈하고, 예, 가로주름도 잘 보면 흔적만 살짝 보이는 정도인데, 세월이 가면서 목 피부 자체가 얇아지면서 이렇게 아래로 늘어지는 거죠. 아래로. 어, 가로주름은 더 깊어지고 윤곽도 울퉁불퉁해지죠. 어, 미세한 세로주름도 보이기 시작하시게 될 겁니다. 어, 천하의 오드리 헵번도 세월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죠. 예, 목을 젊었을 때 세월이 갔을 때 보시면은 뭐 확연히 보이시죠. 음. 세로주름도 더 깊어지고, 어, 이렇게 넥밴드도 뚜렷하게 보이실 겁니다. 오드리 헵번은 성형 안 하는 걸로 유명한데, 아, 감히 한 말씀 드리면 쓸데없는 고집은 안 부리시는 게 좋습니다. 비유를 하면 우리 치매 증상을 늦추는 치매 치료약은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빨리 최대한 일찍부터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본인도 가족도 높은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누구나 예외 없이 노화라는 증상은 생기죠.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서 관리하는 게 남은 삶을 보다 삶의 질이 높게 유지하면서 사실 수 있습니다.
이십 대 후반 삼십 대가 되면은 가로주름이 이제 점점 더 깊어지죠. 이렇게 어, 이분처럼 좀 체형이 통통하신 분들은 주름이 더 깊어 보이실 거예요. 어, 중년에 접어들면서 이제 세로주름도 세로결도 슬슬 보이다가 이렇게 노년이 되시면은 뭐 가로주름, 세로주름이 참 문제가 아니라 이제 굵은 넥밴드도 보이시죠. 거의 턱 끝에서 여기 가슴뼈까지 길게 연결이 됩니다. 이 정도 되면은 뭐 결쎄라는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 수술도 필요하신 정도시거든요. 수술은 우리가 귓볼 앞에서부터 이렇게 뒤를 따라서 헤어라인 뒤쪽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피부를 살짝 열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이 근육들 자체를 당겨줍니다. 어, 그리고 남는 피부도 살짝 제거하고 흉터는 거의 안 보이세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접혀있는 부분 따라서 가기 때문에. 이 수술의 장점은 목주름도 제거가 되지만 여기 우리 심술보, 어, 심부볼로 생겨, 이, 이 쌓이면서 생기는 이 마리오네트 주름도 많이 개선이 되죠. 이 부위까지 같이 당겨주기 때문에. 어, 굵은 가로주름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필러로 가볍게 치료하시는 데가 많습니다. 이때는 잘못하면 오돌도돌한 이 필러 nodule이 생각보다 오래 갈 수 있습니다. 몇 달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필러로도 많이 치료하고 했는데 이제는 거의 결쎄라 위주로 치료하고, 어, 필러는 아주 가끔 꼭 필요한 분들만 소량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직후에 필러로 치료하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해지시죠. 이건 생각보다 오래 가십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은 많이 권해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주름하면 무조건 보톡스로 치료된다고 생각하시고 보톡스를 많이 놔달라는 분이 계신데 이거는 말 그대로 일시적이지 근원적인 치료는 아니세요. 그래서 뭐 중요한 행사나 미팅이 있을 때는 우리가 그 행사를 이벤트를 위해서 뭐 일회성으로 맞는 건 저도 이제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근원적인 치료가 아니라는 거는 알고 하셔야 되고, 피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울퉁불퉁하고 섬유 조직이 생각보다 오래 유지될 수가 있다는 장, 장점이 아니죠, 단점이죠. 어. 그리고 요즘 워낙 이게 마케팅을 많이 하셔서 이런 리프팅 장비들, 뭐 초음파 장비든지 고주파 장비든지 어, 이걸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많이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치료 직후에 붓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전후까지는 주름이 개선돼 보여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리프팅 레이저 장비는 기본적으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요. 어, 미세한 지방층도 없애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반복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치료는 아닙니다. 매선실도 보시면은, 어, 효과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크지 않습니다. 이런 불편한 점이나 비용도 뭐 적지 않으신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결쎄라를 하게 되면은 오른쪽 왼쪽 비교해 보시면은 텍스처 자체가 좀 튼튼해 보이시죠. 피부가 좀 도톰해졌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물론 뭐 가로주름은 백 퍼센트 없을 수는 없습니다. 뭐 어느 정도 우리가 개선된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 보시면은 넥밴드가 굵은데 이것도 역시 피부가 얇아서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결쎄라로 피부 텍스처 자체가 도톰해지고 건강해지면은, 어, 넥밴드도 음영도 많이 줄고, 더군다나 이분은 이제 보톡스 시술도 같이 해서 그 효과가 더 증대된 분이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단위로 두 번 받으셨어요. 목 결쎄라 치료를. 텍스처 많이 좋아지셨죠. 어, 피부 자체가 되게 건강해 보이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피부톤도 밝아 보이시고, 이렇게 이제 세월이 갈수록 우리가 근원적인 피부를 건강하게 하는 치료가 뭐 목뿐만 아니라 얼굴 전반적으로도 가장 기본이 돼야 되는 치료입니다. 어, 이분도 보십시오. 뭐 햇빛을 많이 보시는 분 같죠. 뭐 골프를 많이 치셨, 치셨든지 아니면 뭐, 어, 해외, 해외에 계시는 분들이든지, 예, 이런 분들도 보시면 텍스처가 많이 좋아지신 게 보이실 겁니다. 가로주름도 굵은 거 외에는 좀 미세하게 줄어 보이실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얼굴에 생기든 목에 생기든 바디 쪽에 생기든 기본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주름은 다 비슷한 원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부 자체가 얇아지면서 중력으로 아래로 처지고, 그러면서 표정이나 반복적인 운동으로 그 부위가 피부 중에서도 얇은 부위가 접히면서 그 부위가 계속 더 깊어지고 고착화돼서 거의 흉터처럼 돼버리는 거죠. 이분도 칠십 대이신데 이마주름 역시 결쎄라로 많이 좋아지셨죠. 이분도 눈가주름 음, 많이 좋아지셨죠. 마리오네트 주름도 많이 사라진 걸 보이실 겁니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목주름이든 얼굴에 생긴 주름이든 바디에 생긴 주름이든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얇아져서 생기는 주름들은 기본적으로 결쎄라 치료가 제일 첫째 선택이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쎄라는 주사 치료이기 때문에 흉터가 없고 깊은 가로주름에도 얇은 세로주름에도 어, 그리고 피부 텍스처 자체가 촉촉하게 결이 개선이 됩니다. 그리고 즉시 일상 복귀 가능하시고 붓기는 하루 이틀 살짝 있으실 수 있습니다. 어, 항상 여러분들은 기본부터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저희 아르뜨는 항상 여러분에게 건강한 아름다움만을 권하고 어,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사월 이벤트는 목주름 결쎄라입니다. 어, 많은 분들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